Nice. 아, 잘해 잘해. 싱유님 잘해. Nice. 와, 싱유!
랑 늦었지만 작은 마음.
제가 볼 때 싱유님은 일 티어 골키퍼입니다. 네.
여러분들 hi요. <laughs> 어제 무슨 일이 좀 많은 날이었던 것 같아요, 여러분. 먼저 처음으로 저 이제 맨유 팬입니다. 이제 저는 맨유 팬이에요. 어제 있었던 일, 저희 셀링 에프씨의 감독이셨던 닝햄 <laughs> 닝요님이랑 같이 게임을 하게 됐어요.
잠깐 나올래?
하다가 이제 해축 팀 어디 좋아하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얘기를 해주신 적이 있는데 <laughs> 제가 까먹은 거예요. 아, 어디셨죠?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때 제가 쪼꼬밍님 방송에서 채팅으로 어제 지셨던데요? 이렇게 말해보죠? 이러는 거예요. 어제 지셨던데요? 했는데 결국 같이 하던 게임을 나가셨어요. <laughs> 캔디를 보내서 <laughs> 죄송하다고 <laughs> 미안하다고 돌아오라고. <laughs> 그니까 그랬다며 했는데 피곤하다고 하셔서 아, 거짓말하지 말아요. 돌아와요. 그 와중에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맨유 응원가 불러보죠 해서 이제 제가 알겠습니다. 듣고 올게요. <laughs> Glory glory Man United. 그 다음 몰라요 사실. 왜냐면 영어이기 때문에 제가 읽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튼 노래를 부르면서 이제 어 지랄을 했어요. <laughs> 지금 저희 시참하시는 분들 중에서 맨유 팬 아니시면 <laughs> 나가주시겠어요? 이러면서 <laughs> 그래서 이제 닝요님의 마음을 최대한 돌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그리고 생각했어요. 절대 누군가의 진심을 가지고 놀리지 말자. 깊게 반성합니다.
죄송합니다.
그렇죠. 장난이셨겠죠? <laughs> 그래도 좋아요. 이 기회에 해축팀 하나 좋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잖아요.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? 맨유 팬이기 때문에 가능하다. 제가 그러고 어제 맹 머시기 해가지고 놀리는 영상을 봤는데 그래 맹 박사님을 아세요를 봤는데 왜 그게 안 되는지도 알게 됐어요. 여러분들 맹 쓰지 마세요. <laughs> 뭐야? 뭘 보낸 거야?
옛날에 가
맨유.
야!
살았는데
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이건가요?
미친 새끼 아니야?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라 했지. 어디 씨발 새끼. <laughs> 쌍놈 새끼야. 내가 이런 거 갖고 오지 말라. 줄래? 나 맨유 팬이야. 어허 어허. 체금을 한 번씩 먹어야겠네. 맹장수술. 야! 이 새끼야! 너도 이씨 한번 체금 받아. 아, 삼회가 강태예요? 이 새끼들. 야! 이 새끼야! 야! 너도 야! 너 어딨어 이 새끼. 너 채팅 쳐. 너도 채팅 금지 한번 해. 쌍놈 새끼야. 저까진 들어. 뭘 들어줘? 뭘 들어줘? 뭘 들어줘?
우, 너네가 더 우야 우, 우. 맹대사인데 너도 나. <laughs> 진짜 이 새끼들 봐라. 그래서 우리 다 돌아오세요 어린이 여러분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끝이 났고 디코가 하나 있어요. 거기에 천양님이 천이에프씨 하는데 할 사람 방송 오라고 하셨나? 뭐 그랬어. 그래서 어? 해봐도 열 개 왜 또 뭐 보냈어? 너 똑같은 거니? 둘, 셋, 야! 씨발로. 이제 해봐도 되나? 해가지고 이제 천양님 방송을 가서 저 키퍼 해도 되나용? 했더니 들어오라고 하셔서 제가 천양님과 댄디 친추를 걸어서 <laughs> 그리고 이제 게임을 했는데 그냥 천양님 하시길래 해봐야겠다 해서 한 거였거든요.
네, 들어오세요.
근데 왁굳님이 있는 거야. 미친 거 아니야? 아 진짜 근데 이때 마음 진짜 잘해야겠다. 실수하면 안 되겠다. 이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. 내가 이때 이거를 들어가면서 해도 될까 하는 의미가 나는 뭣도 아닌데 비벼도 되나? 이런 거랑 나 실수 안 할 수 있을까? 에 대한 내용이었어. 그래서 너무 긴장을 했는데 다행히 처음 두세 판은 저한테 공이 안 왔어요. 살짝 마음이 좀 놓이면서 어, 우리 팀 굉장히 든든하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게임을 하지만 천양님 방송을 켜놓고 했거든요. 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칭찬 개 많이 받음. 진짜 개 좋았어. 너무 좋았어. 제발 축구 많이 불러주세요. 버추 온다. 아, 너무 행복해. 그래서 그래서 그럼 천양님 어제 방송을 같이 보실래요? 뚫렸지만 와!
나이스. 와, 싱유! 어, 싱유 잘 막네?
잘 맞네. 아, 도파민 미쳤다. 이걸 아, 개 잘하는 거 아니야?
잘해, 잘해. 싱유님 잘해. 어, 뭔가 새로운 또 인재를 바- 만난 것 같은데?
접니다.
그렇지. 아니, 어, 약간 그 한두 게임 해본.
야, 너무 기분 좋아.
그렇지, 싱유. 어, 싱유님도 좋은 매물이겠는데?
천양님 데리고 가주세요. <laughs> 여튼 너무 즐거웠는데 왁굳님 드리블이 너무 미친 거야. <laughs> 진짜로. 근데 그런데 제 화면으로 보잖아요? 정말 미쳤어. 키퍼 화면으로 보면 진짜 미쳤어. 아니 이게 미, 이런 거 있잖아. 방금 봤어요, 왁굳님? 이게 진짜 너무 멋진 거야. 살짝 기다렸다가 삭삭 삭삭 삭삭. 와! 너무 좋은 거야. 글로리 글로리 <laughs> 뚝배기.
좋은 선수 한 분을 알게 된 것 같아요. 복근 좋겠다고 맹?
근순풍님 영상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너 또 이상한 거 보냈지? 저렵게. 뭐야! <laughs> 아니 너무 시끄럽다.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저걸 어떻게 저렇게 막는 거야? 아 레전드다. 어. 올리버칸은 세컨 볼 먹히면 수비 반을 죽여놨다고요? 그 어디 팀이에요 거기? 누구세요? 감독님이에요? 씨 우리도 그런 감독님이 들어와야 돼. 어? 다음에 무슨 어? 죽여버려야 돼. <laughs> 아 키퍼였어요? 내가 죽여야겠다. 씨. 죽을 수밖에 없게 생겼다. 오. <laughs> 아 세컨 볼 들어갔나 본데요? <laughs> 와. <laughs> 레전드. 내가 독한 키퍼가 될게. 욕도 좀 하고 그래야겠다. 씨발.